께서 계시는 이곳 성림 첨단산업주식회사에서 이제 국내화를 국산화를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기... 오늘 준공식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공식 끝나고 나
성림첨단산업 현품공장의 준공식 관련하여 추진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달성군 유가읍 테크노폴리스 산단지역에 건설하였습니다. 주요 생산 설비는 희토류 영구자석을 연간 천 톤 규모로 생산할 수 있게 샌딩기, 중희토류 도포기, 확산로 등을 설치하였습니다. 이화 분석실에는 아이씨피, 엔오에이치 분석기, 씨에스 분석기, 자기량도 측정기, 삼 차원 측정기, 만능 재료시험기 등을 보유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측정할 수 있게 설치하였습니다. 설계 작업을 진행하여 시월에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착공을 시작한 후 십사 개월 만인 노력함은 물론이고 끝없는 신기술 개발을 노력하여 우리나라 희토류 소결자석의
까지 노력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준공식을 치르고 있는 이 건물이 창고동이 보고 할 때 보여드렸던 그 공장 내부를 여러분께 라이브 투어로 소개를 좀 해드립니다.
그 현풍공장 준공식을 위해서 월말이고 사실 또 여기까지 왔을까 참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아, 많은 분들이 희토류라는 금속에 대해서 알게 된 지도 제가 접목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제가 희토류하고 인연이 되었죠. 그리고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고 중국에는 뭐 다 쉬어보지 못했지만 최소한 이십 개 이상 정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행복한 시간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권근성 대표님 저 인사 말씀을 듣다가 내용이 좀 바뀌었습니다. 어, 먼저 이 정말 우리 현풍공장 어, 자고로 한 마을에서 애를 하나 키우려면 온 마을이 다 동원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여기 대구시 뭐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정말 우리가 저 몇 년 전에 요소수 그리고 최근에 흑연 이런 문제를 통해서 공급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여기 계신 우리 베트남 대, 대, 대사관의 관계자님 그리고 그 정말 원칙으로 대응하면서 노동 현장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우리 성림첨단산업과 큰 이렇게 인연이 좀 있는데요. 어, 제가 젊은 시절 어, 사무원에 근무할 때 어, 성림첨단산업은 국내 유일의 전기차 구동 모터용 연구자석을 생산하는 업체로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우수한 기술을 인정받아 국내 대형 자동차 회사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의 관련 기업과 협업을 강화해 대구가 전기차 모터 선도도시로 도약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됩니다. 성림첨단산업의 힘찬 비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대단하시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성림 오늘 현풍공장 준공까지 있기까지 앞으로 갈 길이 이런 협업 관계가 아닌가 싶고요. 저희 그 자, 어, 더불어서 자동차.
네, 성림첨단산업주식회사 현풍공장 준공과 기념해서 먼저 현풍공장 관리팀 상무 이상열님 상기는 이십 년간 성실히 근속하며 성림첨단산업 대표이사 공군승. 여러분 축하의 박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십 년 동안 네, 걸어드리는 부상은 이십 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금 임효상 반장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역시 부상입니다. 네, 우리 대표 이사님께서 직접 부상으로 순금 목이 좀 무거우실 것 같지만 굉장히 기분 좋은 무거움이실 것 같습니다. 공장 이도헌 부장님, 상기는 십 년간 성실히 근속하며 열과 성을 다해 다섯 돈의 금메달을 목에 걸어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해주시고요. 네, 십 년 근속자분들 축하드리고요. 이십 년 근속자분들 올라오셔서 정진환 상무님, 네, 앞으로 모시겠고요. 착용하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갑과 가위를 착용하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기념사진을 한 장 찍고, 자, 앞쪽에 카메라 보시면서 활짝 웃어주시고요. 제가 잠시 후에 하나, 둘, 셋, 둘, 셋! 찍겠습니다. 꿈과 희망을 향한 힘찬 첫걸음. 오늘 어, 성림 첨단산업주식회사 현풍공장의 준공식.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라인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